특히 올해는 호안도로를 복구해서 배로 넓게 확장하고.
요번에 또 그 여기 호안도로 확장공사 하신다고 예, 들어서 기왕이면 공사하실 때 조금 의견을 반영해서 좀 해주십사 하고 의견을 전달 드리려고 왔어요.
예, 예, 예.
점자블록이요. 네.
어떤 목적지를 유도하는 게 말 그대로 점자블록의 어떤 기능 그리고 목적인데, 여기에서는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어디론가 유도를 하고 있는데 어딘지, 여기 같은 경우 지금 끊어져 버렸거든요. 점자블록이 어디로 가라는 건지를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의미도 없고, 그 다음에 저쪽 편 같은 경우는 아예 깔려 있지도 않고, 송도 해수욕장 같은 경우에는 비록 관리에 조금 미흡한 부분들은 있었지만 어쨌든 새로 공사를 하면서 호안도로의 길에다가, 그러니까 도로에다가 그 점자블록 다 깔아놨더라고요.
예, 예.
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설치를 잘 해놨더라고요.
네.
문제는 뭐냐면 자전거 주차하는 그 구조물을 거기다 설치를 한다든지 아니면 보트를 그 위에 올려놓는다든지 그런 관리 부분에서 좀 문제가 있었지만은 어쨌든 설치 자체는 잘 돼 있었어요. 그래서 송도 해수욕장 같은 경우는 시각장애인이 혼자서 이동은 가능하겠더라.
그러니까
뭐 그런 차이가 있네요. 그러니까. 근데 해운대 해수욕장은 지금 이 뭐 설치가 돼 있다가 끊어져 있다가 했기 때문에 여기를 만약에 시각장애인이 온다면은 아마 중간에서 길을 잃어버리든지 아니면 다시 돌아가야 되든지 그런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걸 갖다가 만약에 어떤 확장도로 길 가운데다 설치를 한다면은 일단은 구조물과 부딪힐 확률은 상대적으로 낮아지게 됩니다. 그리고 가운데 깔려 있게 되면은 그 자체가 우리가 차도에서 보면 중앙선 같은 역할을 하게 되니까 의무사항은 아니지만은 의식적으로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중앙선 같은 역할을 하게 될 수, 기능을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. 그러다 보면은 뭐 우측 통행이라든지 좌측 통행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유도할 수, 그야말로 그런 통행 자체도 유도할 수 있게 되고요.
그거는 저희가 구분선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
그러니까 그 역할을 이제 점자블록이 대신 할 수도 있다는 거죠.
저희도 이제 뭐 여러 가지 부분을 검토도 해야 되고, 물론 다 해드리면 좋죠. 다 해드리면 좋은데 이제 저희도 이제 또 내막에 또 어떤 그런 또 절차가 있다 보니까 무조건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, 못 하겠습니다라고 말씀 못 드린 부분은 이해는 좀 부탁드리고요.
이제 하실 때 좀 의견을 미리 사전에 우리 항상 이제 해놓고 나서 잘못되고 우리가 또 다시 고쳐달라 항상 그런 식이니까 지금 공사 하시기 전에 미리 좀 의견 수렴해서 하실 때 좀 반영을 해주시면.
이런 요구사항이신 거는요, 호안도로 전체적으로 어차피 지금 멈추는 부분이라든지 꺾이는 부분에는 우리 점자를 쓰고 그리고 진행 방향에는 선형을 쓰는 거잖아요.
선생님 잘 아시네.
지금 호안도로 따라 쭉 하면은 선형만 거의 주로 깔리게 될까요?
그렇죠. 이제 호안도로 따라만 깔게 돼.
예, 선형만 깔아드리면 되는 건지 아니면은 지금 중간중간에 나가는 길목들도 좀 있거든요.
골목에 있으면 그 선형 사이사이 점형 블록을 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죠.
좀 보고를 드려가지고 적극적으로 좀 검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항상 이제 여름 해수욕철만 되면 이제 임시로 이제 그 샤워 텐트 부스를 설치했습니다. 근데 그거를 항상 그 여기 그나마 없고 여기만 설치된 점자 선형 블럭 위에다가 그 샤워 부스를 항상 얹어놨었어요. 그 시각장애인의 이제 그 길을 가는 걸 방해를 해서 저희들이 계속 이제 요청을 했습니다. 그 부스를, 샤워 부스를 다른 곳으로 이동시켜 달라고. 근데 계속 이제 그렇게 할 수 없다. 이거는 임시로 설치했다가 나중에 철거될 것이라는 이유로 계속 그 위에 설치를 해왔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몇 번 요구하다가 안 돼가지고 차라리 그러면 그 샤워 부스가 설치되는 곳에 이제 설치한 그 점자 블럭, 선형 블럭을 철거를 하고 우회로를 만들어서 차라리 다른 곳으로 지나갈 수 있게 그 점자 블럭을 깔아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. 근데 해운대구청에서는 기존에 깔렸던 점자 블럭을 제거만 하고 다시 우회도로는 깔지 않고 그냥 놔뒀습니다. 지금 아직까지도 지금 안 깔린 상태고요. 아예 그 기존에 깔려있던 것도 없앴고 새로 깔지도 않고 그냥 아예 점자 블럭 자체가 다 없어져 버려서 아예 그냥 저희들은 이제 지팡이로 인지가 아예 안 됩니다. 길을 지나갈 수 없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. 부산에서 관광지 하면 해운대가 대표적 관광지인데 사실은 외국인도 많이 오고 안 그렇습니까?
네네.
그지? 여기저기 지역 다 이게 관광객도 많이 오는데 해운대는 제대로 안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번에 해운대 구청에서 이제 여기 길 확장 공사, 호안도로 확장 공사를 한다고 합니다. 여기 그만큼 이제 해운대 해수욕장이 워낙 그 세계적인 관광지로 유명한 곳이고 관광객들도 많이 찾아오다 보니까 길이 좁아서 이제 확장하는 거잖아요. 기왕 이제 공사할 때 사전에 이제 이런 의견을 좀 수렴하셔서 점자 블럭을 공사할 때 그때 깔아주셨으면, 제대로 이 전체 호안도로 전체에다 선형 블럭을 쫙 깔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 시각장애인도 관광객의 한 사람이고 또 여기 주민의 한 사람이고 여기를 지나다닐 수 있는 권리가 있는 사람이니까 공사 전에 미리 고려를 하셔서 공사 시에 이 시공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나중에 설치 안 하고 아니면 설치를 해도 또 잘못 설치한 다음에 나중에 다 공사 끝나고 나서 저희들이 또 다시 또 요구를 합니다. 또 고쳐달라, 개선해달라 하면 그때 또 다시 돈을 들여서 다시 고치는 그런 불상사는 이번에는 꼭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